쉽게 시작해야 계속할 수 있다. 어떻게 시작해야 돼요? 쉽게 시작해야지 오랫동안 지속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바로 그 초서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백사십일 페이지에 보시면은 초서 독서법의 오 단계가 다시 한번 소개되고 있습니다. 앞서 제가 앞선 영상에서, 어, 몇 차례 소개했었습니다. 어떤 건가요? 보세요. 입지입니다. 뜻을 세우는 단계 입지 단계고요. 두 번째는 풀이하여 읽는 단계인 해독입니다. 세 번째는 생각하여 선택하는 판단이고요. 네 번째는 뽑아서 기록하는 초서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깨닫고 느끼는 의식의 단계, 총 다섯 단계로 독서를 해야지만이 제대로 된 초서 독서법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하나 이제 질문. 네, 너무 어려운 거 아니야? 너무 복잡한 거 아니야? 예, 맞습니다. 어렵고 복잡합니다. 그런데 요 단계들을 그냥 건너뛰지 마세요. 우리가 살다 보면은 쉽게 쉽게 가야 될 것도 있지만 조금 거기서 좀 어쨌든 이렇게 좀 부딪히고 씨름하면서 어쨌든 돌파해야 될 영역들이 있습니다. 요 단계들을요, 여러분 한번 좀 넘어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대로 한번 파고 들어가 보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경험한 하나의 어떤 원칙이랄까요? 원리는 뭔지 아세요? 여러 번, 내가 잘 모르고 이해가 안 되는 건 여러 번, 여러 번 접해본다. 여러 번 읽어보거나 여러 번 생각해보거나 여러 번 경험해본다. 그럼 어떻게 해요? 점점, 점점 쉬워진다는 것이죠. 자, 뜻을 세우는 입지 단계입니다. 책을 읽기 전 단계에 뜻을 세워보는 거예요. 이게 첫 번째 단계고요. 두 번째는 본격적으로 독서, 읽는 행위를 하는 게 바로 해독입니다. 풀이하여 읽는 것이죠. 세 번째 단계는 그렇게 이제 풀이하여 제대로 읽은 그 가운데에서 내가 생각을 하고 생각한 것 가운데 나에게 걸려드는 것들을 내가 선택하는 겁니다. 취사 선택, 이게 판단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게 뭐예요? 이제 뽑아서 기록하는 단계가 바로 초서 단계입니다. 여기서 멈출 수도 있지만 조금 더 나아가 봤으면 좋겠어요. 깨닫고 느낀 바 어떤 내용들을요, 의식을 조금 더 확장해 보는 거죠. 내 한계들을 점점 점점 넓혀가는 거죠. 입지, 해독, 판단, 초서, 의식 단계입니다. 자, 오늘은 이 다섯 단계 중에서 첫 번째인 입지 단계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책을 읽기 전 단계예요. 뜻을 세우는 단계입니다. 백사십이 페이지 입지 단계는 한마디로 독서 전의 단계다. 본격적으로 내가 해독, 책을 읽기 시작하는 전 단계가 바로 입지인데요. 책을 읽기 전에 먼저 여러분 요거 오늘 잘 정리해 보세요. 요 단계에서 가장 중요한 두 가지 순서가 있습니다. 책을 읽기 전에 먼저, 먼저라는 거예요. 먼저 해야 될 게 있습니다. 첫 번째, 주관을 확립한다. 뭐요? 주관을 확립. 저와 여러분의 생각을 정확히 한번 인지하고요. 결정해 보는 거예요. 아, 내가 어떤 생각과 가치관을 갖고 있구나. 또 내 삶에 지금 이런 문제가 있구나. 이런 것들, 내 생각 주관을 확립해 놔야지만이 독서를 했을 때에 그것들에 대한 문제 해결 내지는 내가 나아갈 방향들, 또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등등등등 내 것을 더 뽑아낼 수 있다는 거죠. 첫 번째 뭐요? 주관을 확립하는 거예요. 두 번째, 이것도 중요한데요.
자신이 아는 범위와 그 정도를 어떻게 해요? 메타인지하는 겁니다. 메타인지가 뭐예요? 나의 생각에 대한 생각이에요. 다시 말해서 내가 뭐를 알고 있고 뭐를 모르는지, 아, 내가 이거 가능하겠다, 이건 조금 어렵겠네 등등의 내가 생각하는 것에 대한 생각, 메타인지라고 하잖아요. 요 두 가지, 첫 번째 주관을 확립하는 것, 두 번째 메타인지하는 것, 요게 독서 전에 이루어져야 될, 선행돼야 될 입지 단계에서의 두 가지 미션입니다. 이것은요, 단순히 책을 읽는 행위, 독서에서 뿐만 아니라 학습법과도 연결되는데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주관을 확립하는 거, 억지로 그냥 막 누가 시켜서 억지로 하는 게 아니라 내 스스로 내가 이걸 왜 공부해야 되고 내가 이걸 왜 읽어야 되는지 주관을 확립하고, 그 다음에 내가 뭐를 모르고 뭐를 아는지 메타인지하는 거, 이 진짜 중요한 내용입니다. 요거 한번 잘 꼭 오늘 정리해 보시고요. 이해가 안 되시면은 몇 번 반복해서 써보시고요. 아, 독서 전이 입지라고 하는데 첫 번째 주관을 확립하는 거, 두 번째 메타인지구나. 알 때까지, 이해가 될 때까지 여기 한번 씨름해 보세요. 요게 넘어가줘야지 그 다음 단계들이 이어집니다. 자, 여기 보세요. 우물을 팔 때 처음부터 한 번에 깊게 팔 수 없습니다. 처음에 어떻게 해요? 처음에 아주 작은 시작으로 하잖아요. 제대로 책을 읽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과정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로 깊은 우물을 팔 때 어떻게 해요? 한, 첫 번째 그 삽을 푸는 거죠. 네, 이렇게 뭐 손으로 긁을 수도 있어요. 삽으로 풀 수도 있어요. 포크레인으로도 풀 수도 있습니다. 무엇이 됐든 일단은 시작하는 게 중요합니다. 시작입니다. 시작. 바로 입지 단계예요. 백사십삼 페이지. 초서 노트라는 걸 하나 만들어 보세요. 초서 노트를 하나 만드셔서요. 여기다가 간단한 질문과 이에 대해 어떤 것들이요? 자신이 뭘 또 알고 또 모르는지 메타인지하기 위해서 솔직하게 자신이 아는 답을 기록해 보는 겁니다. 독서 노트에다가 한번 해보셔도 괜찮겠죠. 독서 노트, 초서 노트 동일합니다. 내가 뭘 아는지 모르는지 메타인지하기 위해 첫 번째 뭐 한다? 질문을 해보고요. 두 번째 그 질문에 대해서 내가 솔직하게 답을 어, 해보는 거예요. 자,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은 내가 모르는 거 있을 때 인터넷 찾아본다거나 또 누구에게 바로 물어보는 게 아니라 내가 먼저 깊이 있게 씨름해봐야 돼요. 내가 진짜 이거를, 어, 해결하기 위해서 고민해보고요. 정말 거기에 머물러 보셔야 됩니다. 당장에 인터넷 찾아보면 답은 알 수 있지만 그렇게 빨리빨리 검색으로 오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생각하고 사고하고 오랜 시간 머물러서요. 진짜 내 걸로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예시입니다. 이런 것들요. 군주론이라는 책으로 계속 이제 앞, 이제 이어 나갈 건데요. 군주론이라는 책 제목 들어봤잖아요. 군주론은 과연 어떤 책일까? 제목은 들어봤다. 하지만 내용은 모른다. 솔직하게 아는 답을 써보는 겁니다. 두 번째, 왜 마키아벨리, 저자 마키아벨리는 이 책을 메디치가에 헌정했을까라는 것이죠. 일단 질문을 써봐요. 그런 다음 어떻게 해요? 생각해봐요. 잘 모르겠는데 왜 그랬을까? 마키아벨라 누구지? 메디치가는 누구지? 아, 이게 도대체 누구지? 모르겠는데? 모르겠다. 일단 써보는 겁니다. 세 번째, 오백 년 전에 쓰인 책이 지금 이 시대에도 유용할까라고 한번 질문을 던져보고요. 이게 오백 년 전에 쓰여졌으니까요. 그런 것이 지금 오늘 지금 여기에서 나에게 이 시대에 유용한가? 무슨 말이에요? 과거의 그 당시의 역사적인 배경과 그 모든 어떤 상황과 환경들을 내가 한번 알고 있는지에 대한 배경 지식이 있는가에 대한 질문입니다. 모르면은 솔직하게 어떻게 해요? 모른다. 모른다. 다만 그냥 너무 쉽게 모른다 하지 마시고요. 고민해 보시는 거예요. 아, 어떻게 하면 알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알 수 있을까? 하고 그 다음에 뭐 하나씩 발견해 보는 것이죠. 자, 추가 질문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도 질문해 볼 수 있어요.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책을 내가 한마디로 정의할 수 있는가? 자, 보세요. 책을 읽지도 않았는데 무슨 내가 읽기도 전에 이걸 어떻게 알아? 라고 할 수도 있지만 한번 내가 어, 생각해 보는 거예요. 아, 이 책 진짜 무슨 내용일까? 군주론? 뭔가 리더십에 대한 걸까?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두 번째, 마키아벨리에 대해 나는 어느 정도 알고 있는가? 마키아벨리 들어는 봤다. 언제 처음 들어봤지? 어느 나라 사람이지? 어느 시대 사람이지? 뭐 했던 사람이지? 한번 계속 꼬리에 꼬리를 무는 질문들을 던져보는 거예요. 틀릴 수도 있어요. 그러나 주저함 없이 계속해서 끄적끄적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마키아벨리에게 내가 배워야 하는 것들은 무엇인가? 요런 거는 사실 쉽지 않아요. 내가 <laughs> 이 책을 잘 모르고 마키아벨리도 누군지 모르는데 뭘 배워야 될지 당연히 모르겠지. 그러나 어쨌든 요러한 방법들을, 요 순서들을 한번 기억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번째, 아까 나왔던 것도 반복되죠. 오백 년이 지난 이 책이 왜 여전히 지금 이렇게 필독서로 이 고전이라는 이 영역에서 가장 중요한 책 가운데 하나로 계속 왜 손꼽힐까 고민해 보는 거예요. 왜 그럴까? 왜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시대가 지나도 읽혀질까라는 것들 질문해 보시고요. 답을 한번 해보세요. 자, 여기서 이제 오늘 정말 중요한 거예요. 가장 중요한 것은 이런 내용들을 뭐 하는 것? 기록해 보는 거예요. 초서해 보는 거예요. 질문을 해보고요. 거기에 대한 답을 솔직하게 진솔하게 내가 아는 만큼만 메타인지에서 기록해 보는 겁니다. 자, 보세요. 초서 노트에 기록하고 안 하고가 너무나 큰 격차를 벌입니다. 일단 뭐라도 기록해 보셔야 됩니다. 날짜 쓰시고요. 어쨌든 뭔가 내가 끄적끄적 했던 나의 삶의 그 치열한 흔적들을 기록으로 남겨보세요. 이걸 하고 안 하고는요, 어마어마하게 큰 격차를 벌이게 돼요. 처음에는요, 격차가 느껴지지 않아요. 근데 어떻게 해요? 한 달, 일 년, 십 년, 이십 년 어마어마하게 격차가 벌어집니다. 과거에 어떻게 해요? 네, 나중에 돼서 후회하죠. 아, 그때 내가 기록해 볼 걸. 아, 그때 한번 조금 해볼 걸. 지금 당장 하시면 됩니다. 백사십칠 페이지 입지 단계에서 훈련 스킬 및 노하우 다섯 개가 있거든요. 요거 한번 잘 보세요. 요것들을, 어, 그냥 지나치시면 안 됩니다. 하나하나 꼼꼼하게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첫 번째, 왜? why입니다. 내가 왜 이 책을 읽을까? 내가 왜 이 책을 집어들었지? 한번 생각해 보는 거예요. why에 대해서, 왜? 왜에 대해서 생각해 보시고요. 두 번째, How, 그렇다면 어떻게 이 책을 읽어야 되는지 내 개인적인 생각들을 끄적끄적 해보시는 겁니다. 어떻게, 어떻게 읽으면 좋을까? 이게 두 번째 how입니다. 세 번째는 before, 이 책을 읽기 전에, 이 책을 읽기 전에 어떻게 내가 생각하는지를 한번 써보는 거예요. 읽기 전 단계에서 또 before를 생각해 보고요. 자, 애프터라고 했을 때 우리가 여기 놓치기 쉬운 게 뭐예요? 아, 책을 읽은 다음에 하는 거구나. 아니에요. 지금 이거 입지 단계, 책을 읽기 전, 독서 전 단계에서의 네 번째 애프터입니다. 무슨 말이에요? 이 책을 내가 다 읽었을 때 가정하에 내가 어떻게 변할지를, 어떻게 변화할지를 예측해가지고 그 예측을 한번 써보는 거예요. 미래를 상상해보는 거예요. 아, 내가 이거 읽고 난 다음에 얼마큼 이렇게 리더십이 성장할 수 있겠, 있겠구나 라는 것들 한번 써보는 거죠. 마지막 다섯 번째, 바로 지식 단계입니다. 날리지. 이 책에 대한 나의 지식과 나의 경험을 한번 책과 연결해서 끄적끄적 해보시는 거죠. 자, 정리해 볼게요. Why? 왜 이 책을 읽어야 되는가? How? 어떻게 읽어야 되는가? Before? 읽기 전에 생각해 보는 거예요. 애프터? 읽은 다음에 나의 변화를 끄적끄적 해보는 거죠. 마지막, 나의 지식과 경험을 한번 예, 필기, 기록해 보시는 겁니다. 자, 여기서 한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또 여기서 이제 또 의문이 들어요. 아, 이렇게 복잡한 걸 내가 해야 돼? 책 읽기도 힘들어 죽겠는데 이거 좀 대충 넘어가면 안 돼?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선배님, 여기서 머뭇거리지 마시고요. 우리 조금만 더 나가봤으면 좋겠어요. 일단은 요 단계들을요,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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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넘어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페이지인데요. 오늘 여기서 좀 이렇게 승부를 보고 싶어요. 여러분, 여기서 더 이상 머뭇거리시면 안 됩니다. 좀 나가셔야 돼요. 처음에는 다섯 줄을 적기가 힘들 수도 있다. 그럴 때는 몇 줄요? 일단 세 줄로 써보자. 작가님은 저를 모르겠습니다. 여기 저보다 훌륭하신 분들 계시니까 저를 너무 몰라요. <laughs> 네, 저를 너무 모르세요. 세 줄도 무슨 세 줄을 어떻게 써봐요. 하나도 모르는데 어렵잖아요. 저는 그래서 어떻게 해요? 한 줄도 아니고요. 단어 하나라도 생각에 스쳐가는 거 단어 하나라도 끄적여보자. 일단은 끄적여보자라는 게 제 의견입니다. 여러분, 각자의 지적 수준과 사고 수준에 맞춰서 어떻게 해요? 쉽게 시작해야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쉽게 해야지만이 오랫동안 지속적으로 계속 반복적으로 내 걸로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어떻게 시작해야? 쉽게 시작해야 계속할 수 있습니다. 비단 이것은 독서뿐만 아닙니다. 우리 삶의 모든 영역들이 마찬가지예요. 쉽게 할 수 있는 것이 오랫동안 할 수 있게 되겠죠. 어렵다라고 생각되시는 분 계시다면요, 반복적으로 계속 읽어보시고 이해하려고 노력해보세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익숙해지거든요. 아주 자연스럽게 내 거가 될 수 있습니다. 쉽게 시작해야 계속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멋진 하루, 독서를 통해 성장하신 하루 만드세요. 감사합니다.